아니, 심으러 갈 거예요.
네.
꽃잔디 여기서부터 시, 여기 조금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저기서 심는 거, 심는 거 찍으세요. 여기 조금 이렇게 내리고, 아니, 내리고 말 것도 없이 여기부터 심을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디다 심으실 거예요?
여기 두둑에다 심을 거예요. 여기 두둑이 심으면 이제 나중에 비가 오면은 흙이 토사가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아, 여기, 여기 언덕. 어.
이게 뿌리를 잡으면 이 그거 이제 흘러내리지 않아요. 여기가 경사진 면이 최고 좋아. 이거 꽃잔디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이 심는 건 이거 고구마 심는 거예요.
아,
고구마 심는 건데 이걸로 내가 이 최초로.
고구마 심는 걸로 최초로 꽃잔디를 심는다.
응. 음, 자, 보세요.
와, 너무, 너무 좋은 정보를 알려드린다.
자세히. 이게, 이게, 이게 뿌리가 하나씩 하나씩 뿌리가 다 있어요.
음.
자, 이거를 잡고 이렇게 고구마 심듯이 심는데, 살짝 심는데, 자, 이렇게 이게 뿌리가 다 들어요.
헐, 오, 오, 그거 어떻게 알았지?
조금만 남게 심어요. 조금만 남게. 이게 잘 보세요. 제가 그냥 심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 뿌리가 이렇게 남아 있으면 이런 게 말르, 말라요, 말라.
대단한 언니. 네.
그래서 잘 살게 하려면 쑥 뿌리가 안 보이게 이런 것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쑥 찌르는 거야.
아, 쑥. 아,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밟아, 밟아줘도 되고 그냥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
이제 없으면 드문드문 심고, 어, 이게 잘 이렇게 심어놔야 쫙 번지지.
음,
자, 이게 봄에 포트로 사다가 심으려면 엄청 비싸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좀 많이 이게 쏙 들어가게, 뿌리가 전혀 안 보이게 이거 이런 것도 자, 이렇게 심으면 이, 이, 이게 그냥, 아니, 돌, 돌 이렇게 이 돌 사이사이 심어도, 예,
그죠. 음, 음, 음. 와, 기발한 아이디어.
응, 응, 이거 이렇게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그냥 이거, 응.
역시.
이렇게 하면은 지금도 살아있고 내년 봄 되면은 이게 꽃이 쫙 피지. 이제 내년 봄 되면 이거 이렇게 해서 뭐 심다 끊어졌다 그러면 끊어져도 그냥 이렇게 밀어넣어요.
와, 와, 심는 것도 너무 재밌다.
이렇게. 예. 심는 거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어서 언니 진짜 끊임없이 하는구만.
그래서 내가 어 이렇게 그래서 그 온 동네 내가 <laughs> 저기 동산에 다 심은 거예요.
응, 응, 음, 와,
이런 식으로. 어. 시간 날 때 지금 이 면을 다, 이 면 다 심고 또 아래 면 다 심고 저기 아래 다 심고 다 심을 거예요. 그래야 빨리 자리를 잡아야지.
음,
이, 이 내년에 장마철에 비 많이 오면 이게 토사가 흘러내리면 안 되니까 빨리 꽃잔디가. 그리고 이게 하우스나 집 주위에 심으면 제일 좋은 게 꽃잔디 많이 심어 놓으면 뱀이 못 올라와요.
아, 뱀, 와.
응. 속에 이게 속이 좀 까실까실 되니까
까실까실하고 사이가 없으니까 뱀이 지나갈 공간이 없나 보네.
지나갈 공간 위로는 안 지나가더라고, 이상하게.
아,
응, 뭐 확, 확실하게 그거 모르겠는데 아무튼 뱀이 없어.
음,
응.
그래서 이제 뭐 금송화 같은 것도 그 메리골드 그런 것도 심고 봉숭아도 심고 뱀이 그 향을 싫어한대요.
꽃잔디를 많이 심어야 되겠다. 음,
그래서 많이 심어봤는데 꽃잔디만큼 그거는 매년 심어야 되잖아.
음,
물론 씨가 떨어져서 나긴 나지만 그래서 꽃잔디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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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심어 놓으면, 음,
꽃잔디는 겨울에도 그냥 잔디처럼 있으니까. 아까 찍은 거 봤잖아요. 지금 거기 겨울에도 지금 날씨가 따뜻하니까 지금도 꽃이 펴요.
음, 음, 세상에.
응. 자, 이런 식으로.
언니, 마치 오늘 흙도 참 좋다.
응. 이게 물 안 줘도 되는 거야 지금 이 정도면.
어제 살짝 비가 와서. 그러니까, 응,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체 다 심었는데 그냥 재밌으니까 금방 심어요, 금방.
응. 전체 다.
응. 야, 벌써 이만큼 심었네.
완전 천재이모 놀이터 생겼습니다.
금방. 어디터.
놀이터 치고 너무 크고, 어, 방대하지만 어쨌든 천재 이모한테는 천재 이모가 아니지.
응. 여기 조금 다듬어야 되니까 일단
셋째 이모, 셋째 이모와 천재 이모의 놀이터입니다. 이야,
이게 돌이 있으면은 그 돌 사이사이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그냥 다 잘 자라니까.
음,
예, 막 뿌리 이렇게 집어넣어.
음,
이렇게 큰 거는 하나씩 또 한 번씩 다 뜯어, 하나씩 뜯어도 되고, 이렇게 뜯어서 심어도 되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뜯어가지고 이렇게 심어도 잘 살아요.
음. 잠깐, 잠깐. 뜯어봐 주세요. 뜯어봐 주세요. 음, 음.
이게 다 뿌리가 다 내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많으니까 큰 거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딱 심어 놓으면은 또 이렇게 이렇게.
됐어.
어.
조금 이따 많이 심어질 때 다시 찍겠습니다.
네.
좋아. 야, 천재 이모가 오토바이 타고 <laughs> 아지트를 찾아서 오셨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천재 이모 반갑습니다. 제가 커피를 타겠습니다.
네, 커피 타세요. 만나게 타주세요.
야, 네.